앉으세요, 앉으세요.
예, 모두 자리에 앉아 주십시오.
예, 제가 안 할까 하다가 그래도 <laughs> 저를 보는 분이 계셔가지고 지금 하겠습니다. 짧게 하겠습니다. 단기에 4350년 시리도록 아름다운 10월 상달 초사흘 새하늘 새 땅 열렸던 날 한인 한웅 단군 임금님이시여 땅에 하나의 광명세계 열고 태백산 신단수 내리시어 북매 운사 우사로 농업 문명 뿌리내리고 인간 360여사로 주관하시어 평화롭게 인간 세상을 넓게 지혜롭게 이루셨죠. 하늘이여, 그 어질고 어진 천손 장손의 나라 아니 보이고 이 암울하고 척박한 혼란의 시대 정치, 교육, 종교도 제 역할도 못하고 혼돈에 갇혀 보이지 않네요. 한인 한웅 단군 임금이시여, 백고 광명으로 허물을 덮어주소서. 우리 얼가 뿌리로 면면이 이어온 찬란한 역사를 먼지 털게 하고 곱게 휘장하여 새로 단장해 선도 문명 세계로 개량하여 세계 중심의 축이 될 집을 짓게 해주시고 세계로 통일하고 공익 인간 진리로 지상 천국 이루게 하여 주소서. 새하늘 새 땅 열려있도다. 어제요 긴 세월은 걸음이 되어 마음밭에 촉촉이 뿌리 내리고 온누리 햇살로 가득 웃음소리 천지가 진동께 모두 일어나 새 사람으로 새 옷을 입읍시다. 한인 한웅 단군 임금이시여, 이 어리고 어진 백성 이 천손의 나라를 굽이굽이 살펴주셔서 고맙습니다.